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 여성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부녀였던 저는 남편과 대판하고 시댁에 다시 반품해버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좁쌀만큼 남아있던 정도 다 털어버리고 끝냈죠. 쓸모없는 남편 반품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당당히 소개하고자 이렇게 사연 보내요. 어릴 적 우리 집은 금수저까진 아니어도 은수저 정도는 됐습니다. 그래서 당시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와 슬슬 결혼 준비할 때 시댁보다는 많이 지원받았죠. 시댁은 거의 흙수저 집안이다 보니 우리 집에 비해 많이 부족한 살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랑 하나 보고 결정한 결혼이라 집안 따지지 않고 남편과 행복하게 결혼 준비를 했어요. 제가 27살에 결혼했는데 남편은 저보다 4살이 더 많습니다. 둘이 사회생활하면서 모은 돈으로 결혼 준비를 했어요. 오빠, 우리 술술 결혼 준비해야 되는데 서로의 경제를 다 오픈해야 하지 않아? 난 회사 다니면서 8천 정도 모았어. 오빠는? 와, 8천? 많이 모았다. 난 그 정도는 안 되는데. 얼마 정도 모았는데? 난 한 3천 정도? 응? 오빠 사회생활한 게 몇 년인데 3천밖에 안 돼? 하, 그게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이 좀 어렵잖아. 월급 받은 거 저축하려고 해도 집에 들어가는 돈이 있다 보니까 마음대로 잘 안 됐어. 우리 아빠 다니던 회사 잘리시고 다른 일 하시면서 수입이 많이 줄다 보니까 내가 도울 수밖에 없었거든. 엄마는 건강 때문에 살림하셨고, 그리고 그때 동생 앞으로 들어가는 학원비가 꽤 돼가지고 아무튼 난 한 3천 정도밖에 안 되는데 너에 비하면 너무 적지? 아니야. 괜찮아. 그런 사정이라면 3천 모은 것도 대단한 거지. 그럼 나 8천에 오빠 3천이면 1억 1천이니까 이걸로 결혼 준비하고 나머지는 전셋집 얻어야 하는데 우리 대출 좀 받아서 진행해야겠다. 되도록 대출 덜 받으려면 경기도 외곽 쪽에 집 알아봐야겠네. 아휴, 내가 조금 더 여유 있었으면 결혼 준비할 때 여러 가지 좋았을 텐데 괜히 미안하네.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 이 정도도 충분해. 알뜰히 허리띠 졸라가며 준비하면 되는 거고. 앞으로 결혼 생활도 아끼면서 살면 빚도 금방 갚을 수 있을 거야. 자기가 그렇게 생각해주니까 정말 고맙다. 앞으로 나도 열심히 돈 관리할게. 그래, 우리 서로 노력하자. 참, 그리고 우리 힘으로 결혼하기로 한 거니까 양가의 혼수나 예단 일절 하지 않는 거로 하자. 괜찮지? 그래, 그렇게 하자.
우리 둘은 양가의 도움 없이 서로의 힘으로 결혼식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 사실을 양쪽 집안에 말씀드렸고요. 어차피 시댁 쪽은 지원해줄 형편이 아니라서 우리 뜻대로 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 집은 이야기가 달랐습니다. 혼수나 예단은 그렇다 쳐도 신혼집 대출 이야기를 듣고 한 소리 하셨어요. 둘이 같이 벌어 갚는다고 하지만 결혼생활 시작부터 빚지고 시작하는 거 힘들어. 경기도 외곽이라고 해도 한두 푼 필요한 게 아닐 텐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정말. 그러니까 엄마가 능력되는 남자 만나라고 했잖아. 그럼 시댁에 지원도 받고 얼마나 좋니? 엄마는 이미 다 이야기 끝난 걸 말해서 뭐해? 그리고 나 우리 남편 만난 거 후회 안 해. 돈보다 사랑이 더 중요한 거지 뭐. 시작하는 게 좀 힘들 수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살 원동력이 생겼잖아. 걱정 끼치지 않도록 열심히 사는 모습 보여드릴게. 그래, 당신은 이미 다 결정 지은 걸 말해서 뭐해. 아마 내 엄마가 속상하셔서 그러시나 보다. 내가 이해해라. 가만히 있어보자. 경기도 외곽이면 대출을 얼마나 받을 생각이냐? 우선 은행 가서 한도 확인할 건데 최소 2억은 받아야 하지 않을까? 요즘 이자도 꽤 나가던데 너희 둘이 벌어서 생활비 제외하고 저축하고 나면 대출금 갚을 여유가 되겠냐? 뭐 좀 빠듯하긴 하겠지만 그럭저럭 될 것 같아. 그러지 말고 그 돈 아빠랑 엄마가 빌려주마. 응? 엄마 아빠가? 아니야, 됐어. 우리 힘으로 결혼하기로 했고 시댁에서 지원받은 것도 없는데 무슨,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해결할게. 대출금에다 이자까지 갚아나가려면 시작하는 처지에 맥 빠지는 법이야 이거사. 아빠 말 들어. 안 그래도 너 시집가면 보태주려고 따로 모아놓은 돈도 있고. 그런데 양쪽 집안에 일절 도움 안 받고 너희 둘 힘으로 결혼한다고 해서 걱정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기특해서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었지. 그런데 어차피 보태주려고 모은 돈 이렇게 쓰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내 말대로 서로의 힘으로 결혼하는 거고 우리가 보태주는 돈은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빌려주는 거야. 이자는 됐으니까 살면서 천천히 갚던지 해. 뭐 자식이니까 안 갚아도 괜찮아. 그냥 엄마 아빠는 너희 둘 결혼에 이자값이라도 도움 주고 싶어서 그래. 이게 부모 마음이니까 거절하지 말고 그냥 받아. 엄마, 아빠.
정말 아무것도 받지 않으려고 했는데 죄송해요. 그리고 정말 고맙고요. 남편이랑 열심히 살면서 천천히 갚아 나갈게. 정말 고마워. 이럴 때 보면 항상 우리 엄마 아빠는 나의 든든한 백이라니까. <laughs> 앞으로 잘 사는 모습으로 효도할게. 그렇게 우리 부모님께서는 집을 알아보고 남는 금액을 빌려주며 해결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거기다 이왕 전세보다는 아예 집을 한 채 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시길래 부부 공동명의로 집을 샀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돈을 빌려주셨다는 사실을 남편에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빌린 거라 천천히 갚는다고 쳐도 남편으로서는 기가 죽을까 싶어 비밀로 했습니다. 부모님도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셨고요. 우리는 경기도 외곽 쪽으로 적당한 선에서 신혼집을 얻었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금액에서 일정 부분 해결하고 나머지는 부모님께서 주신 돈으로 해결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받은 대출금으로 해결된 줄 알았고요. 결혼 준비를 막바지에 이르렀고 무사히 식을 마쳤습니다. 드디어 남편과 신혼집에서 알콩달콩 깨볶으며 행복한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런 신혼생활을 방해하는 사람이 둘 있었는데 그건 다름 아닌 시어머니와 아가씨였습니다. 시댁에 가면 은근히 저를 부려먹으려고 하거나 말을 돌려하면서 절 잡으려 하셨죠. 아이고, 우리 며느리 음식 차리는 솜씨 보니까 집에서 귀하게 자란 티가 나는구먼. 얼마나 귀한 딸이길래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셨나 보다. <laughs> 귀한 집 딸은 맞지. 새언니 우리 집보다 더 잘 사니까 집에서 이런 거 안 해봤나 봐. 저희 친정엄마가 귀한 딸이다 뭐다 해서 일부러 안 시키신 건 아니고요. 도와드리긴 했는데 아무리 해도 제가 영 이쪽으로는 발전이 없네요. <laughs> 그래도 앞으로는 더 자주 하게 될 테니 늘겠죠. 어머니께서 하시는 거 보고 열심히 배울게요. 집에서 엄마를 몇 번 도와드리긴 했지만 제가 살림을 맡아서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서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저뿐만 아니라 결혼한 다른 여성분들도 처음부터 살림 솜씨가 훌륭하진 않잖아요. 뭐 물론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말이죠. 거기다 시어머니는 그렇다 쳐요. 나이 어린 아가씨까지 은근히 돌려 말하며 사람 까듯 말하는데 그게 참 거슬렸습니다. 하지만 어디 시댁에서 일일이 다 따지고 살 수 있나요? 괜히 분란 만들고 싶지 않아 남편 생각해서 참고 넘긴 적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우리 부모님까지 걸고 넘어지시면서 이야기하실 때면 정말 기분이 나쁘더군요. 툭하면 더 나은 집안에서 베푸는 게 없다나 뭐라나 이야기하는데 정말 기가 찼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사돈댁 살림은 우리 집보다 훨씬 살만하고 여유로우실 텐데 어떻게 결혼한 자식에게 지원 하나 없으시니? 네? 아, 그야 당연히 양쪽 지원 없이 결혼하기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렇죠. 아이고, 아무리 너희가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하더라도 귀한 자식 시집 보내는데 여유되는 쪽에서 생각 좀 해야 하는 거 아닌가 해서 그렇지. 뭐 우리 집안이야 워낙 여유가 없으니까 그렇다 쳐도 사돈은 다르잖아? 아휴, 나라면 혼수로 작은 성이라도 하겠다 싶어서. 잊을만 하면 우리 친정 부모님이 생각 없는 사람처럼 말씀하시는 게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모르셔서 그렇지 신혼집 장만하는데 우리 부모님 돈이 들어갔잖아요. 순간 욱해서 확 말해버릴까 싶다가도 겨우 꾹꾹 참으며 넘겼습니다. 그런데 참 서운한 건 어머니께서 이런 말씀 하시면 남편이라도 나서서 이야기해주면 좋을 텐데 그저 조용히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 서운함을 이야기 나눠볼까 싶었지만 제 성격상 괜한 다툼을 만들고 싶지 않아 해서 마음을 억누르고 넘겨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3년간을 속으로 삼키며 넘기고 지냈죠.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할 말씀이 있다며 부르셨고 저는 남편과 함께 친정으로 갔습니다. 집에 무슨 일 있어? 갑자기 할 말 있다고 오라고 하시고 심각한 일이야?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축하할 일이야. 최근에 내 아빠가 하는 사업을 더 확장했거든. 와, 정말? 아빠 축하드려요. 계속 사업에 신경 쓰시더니 결국 해내셨네. 그래, 그래. 고맙다. 그럼 축하하러 모이자고 하셨구나. 미리 알았으면 케이크라도 사올 걸 그랬다. 케이크는 무슨. 축하하려고 모인 자리가 아니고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어서 그래. 다름이 아니고 생각지 못하게 사업이 크게 확장되고 수입도 좋아서 이참에 서울 쪽으로 아파트 한 채 사려고 준비 중이야. 그런데 이게 부동산 정책 때문에 너한테 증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불렀다. 그래, 엄마랑 아빠는 이미 집도 있고 가족 소유 별장도 있잖니? 거기다 다른 곳에 전세로 돌리고 있는 곳도 있고 말이야. 이번에 계약하려는 집은 위치도 정말 좋고 사놓기만 하면 값이 분명히 오르는 곳이야. 그래서 매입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어렵다 보니 너한테 증여하려고. 아파트를? 너무 갑작스럽기는 한데 어쩔 수 없는 거라면 그렇게 해야지 뭐. 그럼 살던 집 정리해야겠네? 와, 장인어른 장모님 덕분에 서울로 이사하게 생겼네요. <laughs> 안 그래도 직장이랑 거리가 좀 있어서 출퇴근할 때 힘들었는데. 그래, 이미 터잡아 이사하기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그렇게 좋게 생각해줘서 고맙네. 이참에 서울살이 한번 제대로 해보게. 어허허허.
예상치 못한 말씀을 하셔서 갑작스러움이 컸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임을 알기 때문에 우리 부부는 살던 집을 정리하고 서울 아파트로 이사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살던 집보다 더 큰 평수여서 그런지 가구가 더 필요할 것 같아 남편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고 곧 아이도 가질 예정이니 이래저래 잘 됐다고 생각됐죠. 그렇게 남편과 천천히 이사 준비를 할 때였습니다. 순탄하게 준비되어 간다고 생각할 무렵 뜻하지 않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잠자리에 들려고 준비 중인데 남편이 제게 그러더군요. 그런데 자기야, 우리 그렇게 큰 집으로 이사가면 방도 참 많잖아. 남는 방이 몇 개더라? 방이야 남으면 좋지. 손님 오시면 거기 묵을 수도 있고 아이들도 둘 낳으면 각자 방 줘야 하는데 거기다 당신 개인 서재 하나 갖고 싶다며. 그렇게야 하지. 그런데 그래도 남는 방 놀리는 것보단 알차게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 뭐 생각하는 거라도 있어? 아니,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 남는 방에 내 동생이 지내는 건 어떨까 하는데. 뭐? 동생? 지금 시누이랑 같이 살자는 소리야? 그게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잘 생각해보면 괜찮을 것도 같더라고. 자기도 알다시피 내 동생도 서울로 일 다니잖아. 근데 거리가 있다 보니까 출퇴근하기 힘들어하더라고. 마침 우리 서울로 이사가고 방도 남으니까 겸사겸사 좋을 것 같아서. 뭐 살아봤자 오래 있는 것도 아니고. 시집갈 동안만 같이 지내면 어떨까 해. 우리 아이 갖고 낳으면 내 동생이 당신 도와서 아이 돌봐줄 수도 있는 거고. 좋지 않아? 좋기는 당신이야 좋지. 난 불편해서 싫어. 난 반대니까 이 이야기는 그만해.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거 당신 머리에서 나온 생각 아닌 것 같은데? 혹시 아가씨 생각이야? 아니면 어머니? 아, 그게 엄마랑 동생이 이야기하긴 했는데 생각해보니 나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럴 줄 알았어. 절대 안 되니까 그런 줄 알아. 그리고 내가 이야기하지 않도록 자기가 어머니하고 아가씨한테 말 잘 전해. 괜히 이상하게 말해서 내 입장 곤란하게 하지 말고. 알겠지? 그렇게 싫어? 같은 가족인데 자기가 단칼에 거절하니까 좀 서운하기도 하네. 서운해도 어쩔 수 없어. 처지 바꿔 생각해봐. 내가 만약 친오빠가 있어. 그런데 우리 집에서 같이 살고 싶다고 하면 자기가 그러라고 할 수 있어? 알겠어. 그렇게 싫다면 뭐 어쩔 수 없지. 내가 엄마하고 동생한테 이야기해 놓을게. 그럼 그렇지. 역시나 이런 생각은 남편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님을 눈치챘습니다. 분명 이사 소식을 듣고 어머니와 아가씨가 남편을 꼬드긴 거겠죠.
저는 절대 안 된다며 단단히 못 박아두고 넘겨버렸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어떻게 이야기를 전했는지 제대로 마무리가 되지 않는 모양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시어머니와 아가씨가 보통의 성질이 아니니 남편을 들들볶은 모양이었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는지 하루는 어머니와 아가씨가 우리 집에 찾아왔습니다. 같이 살게 해달라는 말을 꺼내러 온 게 훤히 보이는데 오랜만에 우리 며느리가 너무 보고 싶다며 시답지 않은 소리를 하시더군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제가 선수쳐버렸습니다. 어머니, 혹시 아가씨로 오신 거라면 그이한테 이야기 못 들으셨어요? 아무래도 이게 제 명의로 들어가는 집이라고 해도 사실적으로는 부모님 재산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요. 죄송해요, 어머니. 마음에도 없는 소리였지만 계속 죄송하다며 어머니를 달래고 분위기를 맞춰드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저의 이런 말에 어머니는 표정이 싹 굳어지시더니 잔뜩 심술난 표정으로 집에 돌아가셨습니다. 저한테 아무리 이야기하려고 해도 제가 그저 죄송하다고 철벽을 치니 어머니 딴에는 자존심 상하신 모양이었죠. 그렇게 저는 계속해서 어머니께 죄송하다는 말로 선수를 치며 이사에 대한 희망을 품지 못하도록 노력했어요. 시간이 지나면 차츰 나아질 거로 생각했고요. 그런데 어느 주말 집에서 늘어지게 쉬고 있는데 엄마에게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지금 사부인이 우리 집에 오셨는데 알고 있니? 어? 우리 어머니가 집에 오셨다고? 왜? 모르는 일이구나. 연락도 없이 갑자기 오셔서 무슨 일인가 싶어 전화했어. 아무튼 알겠어. 끊을게. 전화를 끊고 어머니가 왜 우리 집에 가셨나 의아하던 중 머릿속으로 무언가 빠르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머니를 설득하면서 우리 집의 아파트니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했던 게 마음에 걸리면서 혹시나 부모님께 허락이라도 받으러 가신 건가 싶더군요. 심장이 덜컥 내려앉은 저는 사색이 된 얼굴로 급히 옷을 챙겨 입고 남편에게 빨리 친정으로 가자 했습니다. 영문도 모르는 남편에게는 대충 상황을 설명하고 친정으로 향했죠. 도착하니 함께 차를 드시며 이야기 나누고 계셨습니다. 아니, 내가 여긴 웬일이냐? 사돈께서 전화하셨어요? 아, 네. 갑작스럽게 방문하셔서 혹시 저희가 모르는 뭔 일이 있나 싶어 궁금해서요. 제가 우리 딸한테 전화했습니다. 그러셨군요. 아이고, 저랑 이야기 나눠도 될 일이었을 텐데. <laughs> 그런데 어머니, 아무런 말씀도 없이 저희 친정에는 무슨 일이세요?
어머, 얘는 내가 어디 못 올 때라도 왔니? 사돈 댁에 인사차 올 수도 있는 거지. 그렇죠, 사돈? 네, 그럼요. 잘 오셨어요. 오랜만에 얼굴 뵙고 좋네요. 자주 찾아뵙고 싶은데 사는 게 뭔지 오랜만에 얼굴 뵙네요. <laughs> 참, 내 정신 좀 봐. 제가 축하드릴 일이 있던데 사업이 그렇게 잘 된다고 아이들 통해서 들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경사네요, 경사. 거기다 서울에 아파트도 한 채 사셨다면서요? 이번에 얘네들이 이사 가려고 준비하던데 집이 꽤 넓고 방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말씀인데 그 많은 방 중에 하나를 우리 딸이 사용하면 어떨까 해서요. 제가 며느리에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아파트를 사돈댁에서 사주신 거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허락을 받는데 도리일 것 같아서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딸도 서울에서 일 다니는데 워낙 출퇴근이 힘들잖아요. 곧 시집도 가니 그때까지만 같이 지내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어떠세요, 사돈? <laughs> 글쎄요. 생각을 좀 해봐야겠지만 우리는 딸의 의견을 존중할 것 같습니다. 아니, 솔직히 제가 말이 나와서 말인데 사돈댁은 우리 집보다 형편이 더 낫지 않습니까? 저는 사실 결혼 전에 좀 서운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집보다 형편이 나은데 혼수로 어느 정도 생각해 주실 줄 알았어요. 우리 집이야 뭐 사정이 어려우니 그렇다 치고요. 뭐 비싸고 큰 걸 바랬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작게나마 성의를 표시해 주실 줄 알았습니다. 다 지나간 마당에 이런 말씀 꺼내기 못하지만 그때 제 심정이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 그때 못해주신 걸 이렇게 갚아주시면 어떨까 해서요. 어머니, 이건 아니죠. 아니, 얘가 어른들 말씀하시는데 어디서 소리를 지르니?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이건 경우가 아니지 않나요? 어머님의 말씀을 듣던 중 저는 더는 참지 못하고 뚜껑이 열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어머님께 그동안 묵혀두었던 말까지 쏟아냈어요. 제가 나서지 않으면 이 상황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옆에서 저와 같이 다 듣고 있던 남편은 그저 멀뚱히 있을 뿐이니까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그 이야기를 여기서 할 건 아니지 않아요? 이건 저희 부모님을 무시하시는 것과 다름없죠. 저한테만 이야기하시면 충분하잖아요. 그게 뭐라고 여기까지 와서 이러세요? 거기다 하시는 말씀도 지나치고요. 아니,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시어머니를 만만하게 보는구먼. 야, 내가 뭐 없는 말 지어냈냐? 이게 왜 못할 말이야? 당연히 할 수 있는 말이지. 너 지금 혹시 나 무시하냐? 하긴 우리 집보다 나은 집이라 여러 가지 무시하는 것 같더니만 나 없을 때 우리 아들도 무시하니? 얼마나 시어머니를 무시하면 이렇게 버릇없이 굴 수 있어?
저기 사돈, 고정하시죠. 뭔가 오해가 있는 듯한데 감정적으로 이러지 마시고 천천히 대화로 풀어나가시죠. 풀긴 뭘 풀어요? 사돈도 보셨죠? 얘가 이렇게 저한테 버릇없이 구는 거 도대체 자식 교육을 어떻게 한 겁니까? 어른들 말씀하시는데 끼어들어서 시어머니한테 눈 똑바로 치켜뜨고 언성 높이라고 가르치셨어요? 전 우리 아들 이렇게 교육 안 시켰습니다. 어디서 어른들끼리 중요한 이야기하는데 끼어들어요? 사돈, 딸 교육 다시 시키셔야겠어요. 너는 이렇게 부모님 얼굴 먹칠하니 좋으냐? 사돈, 계속 듣자 듣자 하니까 과하네요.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우리 딸 앞에서 제 딸을 혼내시나요? 그리고 저 우리 딸 교육 제대로 시켰습니다. 항상 어른에게 예의 있고 바르게 행동하라고요. 그리고 아무리 어른이라고 해도 참지 말고 할 말은 당당하게 하라고 가르쳤어요. 아무리 어른이라지만 어른 같지 않은 사람이 어디 한둘인가요? 그저 나이만 먹었을 뿐입니다. 인제 보니 제가 우리 딸 참 잘 키웠네요. 아닌 것에 아니라고 똑부러지게 말하는 거 보니 말입니다. 뭐라고요? 아니 지금 사돈 말 다 했습니까? 그만하세요 좀. 하, 엄마 됐어요. 더는 말씀하지 마요. 이제 내가 상대할 테니까. 뭐? 상대? 이게 정말... 시어머니는 제 말을 듣고 발끈하더니 순간적으로 저를 한 대 치려고 했습니다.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손을 잽싸게 잡아 뿌리쳤어요. 이젠 하다하다 손까지 대시려고요? 정말 볼수록 가관이시네. 한 번만 더 내 몸에 손대려고 했다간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 조심해요. 그리고 내 이야기 잘 들어요. 우리 부모님이 해주신 집에 남편이랑 저 얹혀 살 예정이었어요. 안 그래도 요즘 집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정말 거저 얻은 행운인 거죠. 반면에 시댁에서는 뭘 했죠? 해준 거 하나 없으면서 바라기만 바랬죠. 그걸 두고 염치가 없다고 하는 거고요. 부모님이 주신 집에 왜 당신 딸을 데리고 살아야 하는데요? 세상 어느 며느리가 좋다고 합니까? 그렇다고 평소에 잘 지내던 사이라면 모를까. 성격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을 쏙 빼닮아서 정말 싫었다고요. 입만 열면 없는 살림에 힘들다. 잘 사는 너희 집 뭘 좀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타령하시는데 정말 구질구질하다는 생각 안 해보셨죠? 없는 살림이라고 바라기만 하는 거지근성 갖다 버리고 감사함을 좀 찾으세요. 당신은 그게 너무 없으니까 서울로 이사 간다니까 좋은 집에 눈 돌아서 아가씨 끼워 넣은 다음 어머니까지 올 생각이라는 거 제가 모를 줄 알았어요? 그렇게 이사하고 싶으면 본인 능력으로 하셔야지. 어디 기댈 궁리만 하지 말고요. 정말 기생충도 아니고. 당신 지금 우리 엄마한테 말 다 했어? 뭐 기생충? 말이 너무 심하잖아.
남편의 말이 끝나자마자 전 바로 뺨을 한 대 세게 올려붙였습니다. 갑작스럽게 뺨을 맞고 당황한 남편은 놀란 눈으로 절 쳐다보더군요. 넌 닥쳐. 지금까지 내가 한 게 뭐 있다고 나서? 내가 진작 중재만 잘했어도 이런 일 일어나지도 않았어. 넌 그동안 내가 내 엄마하고 동생한테 시달리면서 당할 때 그냥 눈 뜨고 지켜보기만 했잖아. 안 그래? 그래놓고 인제 와서 내가 끼어들 자격이 있어? 이제 너나 둘 다 지긋지긋해. 너랑도 끝이니까 그런 줄 알아. 우리 이혼해. 뭐 이혼? 예, 너 정말 미쳤니? 시어머니한테 하는 말버릇도 못 돼먹었는데 지금 이혼이란 말이 쉽게 나와? 아직도 상황 파악을 잘 못하시네. 당신 눈에 내가 쉽게 내뱉은 말인 것 같아요? 나 허투루 이혼 소리 한 거 아니에요. 당신 아들이랑 당신네 진절머리가 나서 갈라선다고요. 아, 그리고 이사 좋아하지 참. 그렇게 좋아하는 이사 제가 시켜드릴게요. 아들 짐 다 정리해서 빠른 시일 안에 당신 곁으로 이사시킬 테니까 기대하세요. 뭐? 너 지금 우리 아들을 쫓아낸다는 거냐? 우리 아들이 왜 쫓겨나? 엄연히 우리 아들도 그 아파트에 지분이 있는데. 내가 아주 사리분별 못하고 이혼 소리 내뱉었지? 누가 이혼하자고 하면 무서운 줄 아냐? 그래, 이혼해. 나도 이런 미친 며느리 필요 없다. 이혼 사유는 내 책임인 건 알고 있지? 시어머니한테 대하는 태도하며 남편한테 먼저 이혼하자고 한 것도 너야. 거기다 너희 아파트 대출받아서 같이 벌어 갚는 건데 왜 쫓아내려고 그러냐? 그렇게 이혼하고 싶으면 네가 나가 이년아. 아이고, 뭘 잘못 알아도 한참 잘못하시네. 제가 먼저 이혼하자고 했어도 이혼 사유는 제가 아니라 어머니의 멍청한 아들에게 있는 거죠. 그리고 참 그거 모르시겠다. 지금 사는 집 사실 대출받아서 산 거 아니에요. 대출금에 이자값 아깝다며 그냥 저희 부모님이 도와주신 거지. 애초에 집에 든 비용은 우리 부모님 돈이니 남편 집은 전혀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다 부모님 돈으로 산 집을 재산 처리하여 공동 나눌 수도 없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당신 아들은 땡전 한 푼 없이 왔던 그대로 어머님 품에 돌아간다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할 말은 다 했고 얼른 다들 사라져 줄래요? 전 우리 부모님과 기분 전환이나 해야겠으니까. 이게 정말 뚫린 입이라고. 저는 계속 악을 쓰며 말하는 어머니의 말을 무시하고 현관 쪽으로 밀쳐냈습니다. 그런 제 모습에 남편이 저를 말렸죠. 자기야, 자기 정말 나랑 이혼할 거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쉽게 이혼하는 건 아니지. 내가 우리 엄마는 잘 설득해볼게. 응? 그러니까 화 풀어.
남편의 말도 더 들을 것 없었습니다. 다 무시하고 어머니와 함께 문 밖으로 밀쳐버렸어요. 그리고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계속 문 두드리고 소리치길래 시끄럽게 굴면 경찰 부르겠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그랬더니 몇 분 후 조용하여 살펴보니 집에 간 것 같더군요. 그렇게 시끄러운 일이 지나가고 저는 부모님의 얼굴을 볼 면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부모님께서 말 잘했다며 되려 절 칭찬해 주시고 저런 못난 사위 필요 없으며 무식한 사돈가도 인연 끊는 게 맞다고 제 편을 들어주셨어요. 아직 둘 사이에 아이도 없으니 얼마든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응원을 등에 업고 다음날 업체 사람들과 함께 집에 가서 남편의 짐을 다 포장하여 이삿짐 센터 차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렇게 이사 노래 불렀으니 이사 기분 내보라고요. 그리고 이혼장도 바로 접수했어요. 변호사님의 말씀을 들으니 이혼은 큰 문제 없이 잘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가만히만 있었으면 본인 아들 팔자 피고 편히 살 수 있는 건데 욕심이 뭔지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었네요. 이번 일을 통해서 저도 큰 교훈 하나 얻어갔습니다. 저는 현재 살던 집을 정리하고 부모님께서 증여해 주신 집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좋은 인연을 만날 준비해야겠죠. 앞으로 저의 멋진 미래 많이 응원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